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지지부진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는 계속 늘고 있는데요. 미국 유명 헤지펀드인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은 총 운용 자산의 절반을 암호화폐에 투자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은 이 암호화폐 투자로 인해서 자산의 규모가 지금의 세 배 수준인 백억 달러까지 늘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의 주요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말 기준으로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의 가치가 칠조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거래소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으로 국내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십이만 팔천팔백오십팔 개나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업비트의 지난달 말일 비트코인의 종가였던 오천오백삼십오만 이천 원을 기준으로 국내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보유 금액은 칠조 천삼백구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으로 이 서학개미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던 이십조 원가량의 테슬라에는 못 미치지만 보유금액 이 위인 애플의 약 육조 팔천백칠십칠억 원보다는 많은 금액인데요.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다음으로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암호화폐 공시 플랫폼 쟁글을 운영하고 있는 크로스앵글이 국내 금융대기업인 케이비금융과 신한금융그룹, 네이버로부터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최근 백칠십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 작업을 진행 중인 크로스앵글은 지난 이천이십 년 한화투자증권으로부터 약 삼백삼십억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아서 사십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한 바 있는데요. 이번 라운드까지 포함하면 이 누적 투자금은 총 이백삼십억 원이 됩니다. 금융 계열사에서 이 쟁글 투자에 나선 것은 이 협력 차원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최근 국내 증권사마다 암호화폐를 이 하나의 투자 섹터로 인정하고 보고서를 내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쟁글의 암호화폐 공시, 평가 모델을 활용해서 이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의견에 이 업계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정책 전문가인 김상민 전 국회의원을 부산시 블록체인 분야의 자문 및 시정 홍보를 위한 정책 고문으로 위촉했습니다. 김 신임 정책 고문은 부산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 활성화를 위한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 설립과 또 블록체인 특화 클러스터 조성 등에 관한 자문, 그리고 이 협력체계 강화 지원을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는 풍부한 전문성과 또 탄탄한 인적 네트워크를 가진 인물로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이 핀테크 등 금융 관련 정책과 법안 마련에 앞장선 바 있습니다. 김 정책 고문은 인수위의 경험과 또 국회 활동, 기업 생활 및 다양한 엔지오 활동을 통해서 실제 현장에 살아있는 정책 요구를 인수위에 전달하고 또 부산시의 정책이 국정과제에 반영하고 있는 창구로서 역할을 충실하게 할 것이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재선에 성공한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유럽의 암호화폐 규제안을 지지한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는 혁신의 올바른 조건을 정의하는 것은 공공당국에 달려있으며 자율 규제되는 금융은 지속가능하거나 민주적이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마크롱 대통령은 웹 삼 점 영의 필요성을 언급했는데요. 그는 웹 삼 점 영 관련 기술은 미국과 중국, 빅테크 기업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면서 유럽은 방대한 문화유산을 토대로 이 엔에프티 부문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주요 문화기관이 혁신 친화적인 엔에프티의 정책을 개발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 연계 해킹 조직인 라자루스가 미국의 제재 속에서도 막대한 암호화폐를 훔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북한의 해커들은 최근 엑시 인피니티에서 훔친 육억 달러, 한화로 약 칠천사백육십억 원 상당의 암호화폐를 옮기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들은 훔친 암호화폐를 뒤섞어서 소유자 추적이 어렵게 하는 서비스인 토네이도 캐시를 통해 암호화폐의 출처를 감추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라자루스는 이런 방식으로 현재까지 모두 일억 달러를 빼갔는데요. 라자루스가 미국의 제재에도 여전히 돈을 빼낼 수 있는 것은 이 불법적인 암호화폐 흐름을 차단하려는 이 각국 정부의 능력이 조금 제한적이다, 이런 방증이 보입니다. 라자루스뿐 아니라 최근 암호화폐 경제 시스템의 약점을 찾아서 이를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이 사이버 범죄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에 각국의 암호화폐 규정의 강도도 더욱더 높아져야 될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국내 사 대 거래소 간의 암호화폐 출금이 드디어 가능해졌습니다. 이십오일 업비트에서는 이날 영 시를 기준으로 업비트의 트래블룰 솔루션인 베리파이 바스프 그리고 빗썸과 코빗의 코인원 간의 트래블룰인 코드 간의 기술적인 연동이 완료됐다고 공지했는데요. 이는 특금법에 따른 트래블룰 솔루션 시행 이후 약 한 달 만에 이루어진 셈입니다. 이에 따라 업비트는 물론이고 이 비블록과 고팍스, 캐셔레스트 등 이 베리파이 바스프에 통합된 기존의 거래소들과 이 세 거래소 간의 거래 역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입출금 시 시간차로 인해서 입금 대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이와 관련해 업비트 관계자는 거래소별 정책에 따라서 지연될 가능성이 있다면서 계속해서 조율해 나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록체인 이슈 앤 트렌드 초성뉴스에서 이은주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블록체인 업계 화제 뉴스를 초성으로 알아보는 초성 뉴스 시간입니다. 업계 안팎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엔에프티, 최근에도 대형 프로젝트들이 공개가 됐죠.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초성입니다. 니은, 이응, 키읔인데요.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포츠 브랜드죠. 바로 나이키입니다. 나이키가 첫 메타버스 운동화인 이더리움 엔에프티 기반의 나이크 덩크 제네시스 크립토 킥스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현실에서 착용하는 것이 아닌 이 메타버스에서 사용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웨어러블 아이템인데요. 이미 오픈시를 통해 판매 중인 해당 제품의 현재 바닥가는 이 점 오팔 이더리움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말 버추얼 패션 스타트업 아티팩트 스튜디오를 인수하면서 버추얼 패션 시장 진출을 알린 나이키가 그 첫 번째 버추얼 스니커의 정체를 공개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바로 다음 달에도 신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 초성입니다. 비읍, 디귿, 시옷입니다. 보라 이 점 영 출시를 알리는 onboarding 프로젝트 게임이죠. 바로 버디샷입니다. 보라 네트워크는 카카오 게임즈의 자회사인 메타보라에서 개발하고 있는 캐주얼 골프 게임 버디샷의 엔에프티를 드디어 어제 발행했습니다. 우선 사전 구매 대상자인 화이트리스트를 대상으로 총 천 개의 엔에프티 중 이백 개를 먼저 판매하고 오늘부터는 누구나 선착순으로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는 퍼블릭 대상 엔에프티 팔백 개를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메타보라는 차후 캐릭터 엔에프티 보유자에게 게임 출시 시 게임 토큰 airdrop, 골프코스 엔에프티 발행 시 화이트리스트 권한 부여, 또 골프 사업을 진행 중인 카카오 브이엑스와의 파트너십 혜택 등도 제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자신만의 골프팀을 만들고 또 세계 각지의 골프 코스에서 다양한 플레이어와 경쟁할 수 있는 버디샷 너무 기대되네요. 마지막 초성입니다. 키읔, 이응, 디귿입니다. 국내 음원 직거래 플랫폼 기업이죠. 바로 쿵월드인데요. 이 쿵월드가 세계 최초로 엔에프티 음원 도용 방지 특허를 등록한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특허는 기존 엔에프티의 최대 맹점인 일명 모조품 거래에 대한 리스크를 줄인 것의 일환으로 향후 음원을 기반으로 모든 거래를 엔에프티로 할 경우에는 모조품 도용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이어서 전 세계적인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모으고 있는데요. 김한조 쿵월드 회장은 이번 특허를 기반으로 최근 급성장하는 음원 시장의 저작권 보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동시에 전자상거래 모든 상품에 디지털 증명서를 적용하고 근래 문제가 되고 있는 온라인 상품 거래에서 발생되는 가품 논쟁을 해결하는 기술도 조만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엔에프티를 통해 새로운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요즘 또 어떤 새로운 서비스가 출시될까요? 지금까지 초성뉴스 이은주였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투자 심리가 극단적 공포 단계까지 악화됐습니다. 사만 달러를 반납하면서 구글의 검색량 역시 급감했는데요. 과연 사월의 마지막을 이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은 어떻게 장식할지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플러스 통해서 실시간으로 암호화폐 차트 리딩과 소통의 시간까지 함께할게요. 그럼 정오에 만나요. 안녕.